경기도 청소년 지도자 대회가 의정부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렸습니다. 경기도 청소년 수련시설협회가 주관한 이날 대회는 조경서 회장과 안병용 의정부시장을 비롯해 청소년 지도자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모범 지도자 시상과 결의문 낭독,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마두 청소년 수련관을 포함해 여덟 개 기관이 청소년 육성 유공표창을 수상했고 대한적십자사 홍윤정 노원센터장이 헌혈에서 수혈까지라는 주제로 강연을 했습니다. 이천칠 년 설립된 경기도 청소년 수련시설협회는 도내 수련시설 백십팔 곳을 회원사로 둔 단체로 청소년과 청소년 지도자, 수련시설 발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경기도 청소년 수련시설협회가 청소년 지도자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역량을 강화하며 그 유대를 통해서 청소년들에게 보다 더 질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청소년 지도 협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